먼저 꼼꼼한 문제 파악입니다. 조건은 모두 일곱 개의 조건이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조건부터 차근차근히 파악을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첫 번째 조건, x가 영, a보다 크다 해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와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인 사차함수 지엑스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게 있구나 라고 넘어가고 다음으로 갑시다. 다음 세 번째 조건은 x가 a보다 크다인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엑스 마이너스 에이에서 에프엑스는 지엑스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세 번째 조건에서 에프엑스의 함수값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이걸 한번 파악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나누어줘서 에프엑스를 구하면 이와 같이 엑스 마이너스 에이분의 지엑스라는 형태의 식이 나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어떤 함수값을 갖는지 대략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 문제의 가장 핵심은 바로 이 에프엑스가 어떤 이런 모양에서 이런 모양일 때 어떤 함수값을 갖는지를 판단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에프엑스를 구하기 위해서 이 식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 식은 어떻게 표현이 가능하냐면 이와 같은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죠. 그러면 이와 같은 식으로 표현이 됐을 경우에는 이 식은 결국 a, 영이라는 어떤 점과 x, 지엑스라는 점 사이에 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나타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에프엑스의 함수값은 어떻게 변하는지 그래프를 이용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에프엑스에 대한 함수값은 이 점에서는 음수가 나오고 점점점 x, 지엑스가 위로 올라갈 때 점점점 이렇게 커지면 기울기도 점점점 커지게 됐죠. 그러면 여기에서 극대값을 갖게 되고 이쪽으로 넘어가면 기울기가 점점점 작아지죠. 그러면 이 점에서 극소값을 갖게 되고 다시 위로 올라가면 기울기가 점점점 커지죠. 그러면 이 점에서 극대값을 갖게 되고 다시 밑으로 내려가면 쭉 음수가, 음수로 쭉 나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의 그래프 모양은 어떻게 생겼냐면 이와 같이 이 점에서 극대값을 갖고 이 점에서 극대값을 갖고 그 다음에 이 점에서 극소값을 갖고 그래서 이런 어떤 형태의 모양으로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 a, 영이 이 그래프 사이에 여기에 있다, 있게 된다면 이 에프엑스의 함수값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여기를 a, 영이라고 하고 여기를 x, 지엑스라고 하면 이 점에서 이 두 점을 지난 직선의 기울기는 이와 같이 기울기는 처음에는 굉장히 크죠. 거의 무한대로 가다가 점점점 기울기가 작아집니다. 작아지다가 이 점에서 극소값을 갖게 되고 이 점에서 극대값을 갖게 되고 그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됐을 때 에프엑스의 그래프 모양은 이 선을 축으로 해서 이 점에서 극소값을 갖게 되고 이 점에서 극대값을 갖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X, 에프엑스는 x가 영보다 a보다 큰 값에서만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이 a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만 이렇게 살펴보면 됩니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이 두 가지 경우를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조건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사 번 조건에 보면 서로 다른 두 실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x는 알파와 x는 베타에서 동일한 극대값을 갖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사 번 조건에 의하면 이 에프엑스의 극대값은 두, 가, 두 개가 나와야 되는 거죠. 에프엑스의 극대값이 두 개가 나온다는 것은 에프엑스, 아까 이 에프엑스의 경우가 어떤 경우입니까? 바로 이런 경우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극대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경우를 생각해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알파 베타에서 동일한 극대값을 갖는다고 했습니다. 동일한 극대값을 갖는다는 소리는 a, 영에서 x, 지엑스까지 이 기울기나 이 기울기와 이 기울기가 똑같다고 했으니까 지금 현재 이 기울기와 이 기울기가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그림을 다시 한번 여기다 그려보도록 합시다. 즉 이와 같은 식으로 이 점의 좌표를 a, 영이라고 하고 이 점의 좌표가 x는 알파가 되고 이 점의 좌표가 x는 베타가 된다는 사실이겠죠. 그래서 x는 알파 베타에서 동일한 극대값을 갖는다는 소리는 바로 이런 상황, 이런 상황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에프엑스는 극소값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된 상태에서 다음 조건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다음 오 번 조건에 보면 에프엑스가 극대 또는 극소가 되는 x의 개수는 에프엑스가 극대 또는 극소가 되는 x의 개수는 하나, 둘, 세 개가 되죠. 세 개고 지엑스가 극대 또는 극소가 되는 x의 개수보다 많다겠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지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면 이 그래프 모양에서는 극대 또는 극소가 되는 개수가 세 개가 돼야 되죠. 근데 에프엑스의 극대 또는 극소가 되는 개수가 세 개이므로 지엑스의 극대 또는 극소가 되는 개수는 두 개 이하이어야 합니다. 그러면 지엑스가 극대 또는 극소가 되는 그런 어떤 값이 두 개 이하가 되려면 지엑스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 모양이 돼야 됩니까? 즉 이런 파란 곡선처럼 이 점과 이 점에서 이 점과 이 점에서 이 직선과 지엑스는 접하는데 여기가 바로 변곡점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실을 만족하려면 어떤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됩니까? 극대값을 한 개만 갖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엑스의 극값이 한 개이라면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뭐였습니까?
g prime x가 영이 되는 이 식을 만족하는 x값이 두 개 이하가 나온다는 사실이죠. 그러면 일단 여기에서 지엑스를 우리가 구해보도록 합시다. 지엑스는 지엑스의 지금 상황은 어떤 하나의 직선과 그 다음에 알파, 베타에서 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은 a, 영이고 기울기는 아까 여기에서 극대값 m이라고 했으니까 기울기가 m이면서 a, 영을 지나는 직선이 되겠죠. 그러면 이 직선은 이와 같이 m 가로 열고 m이 기울기고 x, a, 영을 지나기 때문에 m의 x 마이너스 a라고 쓸 수 있고, 여기에서 지엑스를 빼면 이 방정식의 바로 근이 알파와 베타라는 건데 이 알파와 베타가 이 지엑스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식으로 중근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는 지엑스를 구할 수 있습니다. 지엑스는 이와 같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알파 제곱 x 마이너스 베타 제곱 플러스 m의 x 마이너스 알파 이와 같이 됩니다. 그러면 아까 목표했던, 목표했던 것은 g prime x가 영이 되는 x의 값이 두 개 이하가 나와야 된다 그랬죠. 그럼 일단 g prime x를 구해주고 이와 같은 식이 나오는데, 여기서 우리가 목표는 뭐냐 하면 이 식이 영이 되게 하는 x의 값의 개수가 바로 두 개 이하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이 식을 우변으로 이항하면 이와 같은 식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것은 y는 m이라고 하면 이 그래프와 이것의 교점이 두 개 이하가 된다는 거죠. 이것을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와 같이 이 식의 값이 영이 되는 x의 값은 알파 베타 그리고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죠. 그걸 여기다 표시하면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 m이라는 이 y는 m이라는 이 직선은 이 그래프와 만나는 점이 두 개 이하라고 했기 때문에 두 가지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 이때 사 번 조건에서 m은 영보다 크다고 했죠. 따라서 이런 경우가 생긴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 이런 경우에서 두 개 이하이기 때문에 최소한 m이라는 것은 요 값보다는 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지금 m이 이 값보다 큰 거이기 때문에 칠 번 조건에서 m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문제는 결국 이 삼 차 함수의 극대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 삼 차 함수의 극대값을 구해보도록 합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식을 새로운 함수인 에이치엑스를 치환합시다. 그러면 에이치엑스를 일단 미분해야겠죠. 그런데 미분하기 전에 여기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가 있으니까 이 식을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해준 다음에 미분을 하도록 합시다.
자, 이제 이 식의 값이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구하는 게 목표였었죠. 그래서 이 식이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구하도록 합시다. 이와 같이 이 식을 정리했더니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가 나왔죠. 이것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로 베타의 제곱으로 바꿔줄 수 있죠. 그럼 그러면 이 육 번 조건에 의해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값이 육 루트 삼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의 값 대신 육 루트 삼을 대입해서 이 식을 정리를 해줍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은 바로 극대가 되는 x의 값입니다. 그러면 이 그림에서 보다시피 음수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 이 식에서 필요한 것은 바로 극대가 되는 x값인 음수입니다. 이와 같이 정리가 될 수, 될 수 있고, 그러면 이제 이 값을 바로 어디다 대입합니까? 바로 여기다 대입해서 극대값을 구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라, 이와 같은 식이 나오는데 여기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육 루트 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육 루트 삼을 대입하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마이너스 육 루트 삼이 되겠죠. 그래서 이 식에다가 마이너스 육 루트 삼을 대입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정리해서 계산을 해주면 이백십육이라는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풀이과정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